아침 식사 전 매일 먼저 먹으면 지방간, 콜레스테롤, 고지혈증 사라지고 간이 살아납니다. 혹시 여러분, 사십, 오십 대 사망 원인 일 위가 간암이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평소 아무렇지 않게 보내는 하루하루가 간을 망치고 있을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습관 하나만 바꿔도 지방간과 고지혈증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간은 침묵의 장기라 불리죠. 큰 문제가 생겨도 증상이 거의 없습니다. 그 원인은 주로 수분 부족, 과도한 과당 탄수화물 섭취, 불규칙한 식습관, 과음, 장 건강 문제까지 다양합니다. 특히 아침에 섭취한 포도당은 수분이 부족하면 혈액과 세포 흐름이 느려지게 되고 포도당이 간에 쌓이면서 중성지방이 됩니다. 여기에 과당까지 많이 섭취하면 구십구 퍼센트 이상이 간에서 중성지방으로 전환돼 지방간을 악화시키죠. 고지혈증이나 지방간이 있으신 분들은 음료수, 아이스크림, 간식류는 반드시 끊으셔야 합니다. 그렇다면 간을 지키고 지방간과 고지혈증을 막는 가장 중요한 핵심 습관, 그것은 바로 구독하시고 화면을 두 번 누르시면 건강한 정보가 찾아갑니다. 댓글, 영상 설명에서 정답 확인하세요.